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구십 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코보컵 여자 현대건설 대 지에스 칼텍스 경기입니다. 일 점 일칠, 삼 점 오오 배당을 받았는데 어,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일일칠이란 배당은 좀 위험한 배당이죠. 일 점 오 마엔이 일사이 배당인데 이 일사이 배당조차도 좀 위험해 보이는 건 어, 맞겠습니다. 근데 이제 언오바, 이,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언오바로 접근을 해서 어, 저는 오바를 보도록 할게요. 언더는 아닐 것으로 보고 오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요코하마 대 한신 경기입니다. 어, 요코하마 대 한신 어, 백팔십에 백칠십이 배당을 받았는데 백칠십이 배당이 백사십이라서 일반승 이렇게 들어오고 어, 프렌 백사십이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요. 아, <clears throat> 그렇지 않으면은 어, 요코하마 역배, 역배 프렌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큰 점수차가 안 난다라고 보시고 이렇게 보시, 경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 주니치 대 야쿠르트 어, 일사육, 일칠일, 일팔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승의 어, 야쿠르트 핸디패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에 백칠십이 배당 똑같이 나왔는데요. 이 경기는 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니폰햄 대 소뱅 경기인데요. 어, 이거 일사구 프렌이 들어와 있는데 어, 이 경기는 저는 어, 니폰햄 역배 보도록 할게요. 어, 일, 어, 이로는 여기 일칠일일 때 좀 많이 들어온 배당이죠. 그리고 백팔십에 백칠십이 배당 봤을 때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라쿠텐 대 지바롯데 일칠일 일팔일 배당인데 어, 백삼십에 이칠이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백삼십 어, 지바롯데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프렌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세이브 대 오릭스 경기 백육십팔에 이백육십팔 같이 줬죠. 백육십팔, 이백육십팔 해갖고 일, 일의 갭차가 있는 게 있고 약 어, 오십의 갭차가 있는 게 있죠. 그래서 오, 이거는 이제 오십사 정도의 갭차가 있는데 어, 약간 고민이에요, 사실은 이거는. 그래서 어, 똑같은 배당이 있었어요. 백육십팔에 이백육십팔 중계 들어왔었는지 역배가 들어왔었는지 어, 엠피비는 제가 베팅을 잘 안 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저는 오릭스 승 쪽으로 볼게요. 다음 경기 두산 대 케이티입니다. 케이티 어, 승패 일팔일 일칠일 어, 케이티 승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삼공에 이칠이, 이칠이, 일팔이 오바 배당으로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롯데 대 에스에스지 일구일에 일육삼, 어, 삼오 배당이니까 에스에스지 승, 어, 승 일 패는, 어, 핸디패까지 보도록 하, 하겠고요. 이 점 오 프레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삼성 대 엘지 경기입니다. 엘지 일육육 쌍수를 받았죠. 쌍수 받았는데 이공이, 이육공, 이육공, 삼사오에 이칠오. 일반승의, 아, 이거 일반승의 햄무? 네. 승일패는 무 보도록 할게요. 일삼삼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일팔구, 일육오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엔씨 대 키움 경기입니다. 어, 일칠팔에 이오. 지난번에도 나왔었죠. 이거 일칠칠에는, 일칠칠에 이오는 승의 핸승이 맞는데 일칠팔에 이오는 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나왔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이칠칠 쌍수까지 있으니까 네, 키움의 승리, 어, 핸디승 이칠칠까지 보도록 할게요. 칠칠이니까 육십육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기아 대 한화 경기입니다. 일사사 사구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사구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일사사 영 점 오 일반승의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이사공, 이사공까지는 힘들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아이비케이 기업 대 케이지씨 인삼 일구삼에 일육이 배당인데 지금 일칠일 배당을 받았죠. 일칠일 배당인데 일오칠 배당은 어, 핸디 배당에서는 들어오는 배당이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오바 쪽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 어, 이 대 삼이나 삼 대 이, 그래서 승패보다는 오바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이번 회차부터 축구가 다시 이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해, 해외 축구가 개막을 하는데요. 어, 이렇게 지금 배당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일팔에 삼공오 이칠오 배당을 받았는데 이칠오 배당까지는 안 될 것으로 보여지고 무승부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 볼게요. 이일팔, 이일팔이 들어오는 배당은 맞는데 현재 배당하고는 안 맞죠. 네. 다음 경기 광주 대 대전 경기입니다. 삼이공, 삼구공에 삼칠공, 이십의 갭차가 있겠고 어, 무승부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무승부 핸디패 어, 언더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대 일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육십 번 네덜란드 슈퍼컵 페예노르트 대 피에스브이 일구팔에 삼삼오 이구공 배당을 받았고요. 일육일 삼칠오 승의 핸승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오바. 삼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일. 다음 경기 시카고 컵스 대 애틀랜타. 어, 일단은 일사오 배당을 받았는데 저는 이 일사오 배당을 신뢰를 하, 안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역배나 프렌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언오바는 언더죠. 언더. 다음 경기 신시내티 일사삼이 이이구 배당인데 일육이 배당 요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칠육 일칠육 배당인데 어, 기본 배당 이 일육이 배당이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저는 워싱턴 역배 보도록 할게요. 역배. 역배 프렌에 어, 사, 사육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다음 경기 어, 디트로이트 이공이 배당이 일오육 배당인데 일오육, 일육이 배당 여기서는 이거 들어오는 걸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요 배당 자체도 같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 프렌의 오바 보도록 할게요. 어, 볼티모어 일사칠에 이일구, 이공이 일오육 배당인데 어, 일사칠에 이공이 오늘 이게 안 들어왔었죠. 이거 안 들어온 것 때문에 육백만 원을 못 먹었는데 어, 이번에는 들어올 것으로 봐야 되겠죠. 네. 일사칠에 이공이 핸디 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승의 핸승의 오바죠. 설명 없이 그냥 넘어갈게요. 일구일에 일육삼, 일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승의 핸승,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오오에 이공사, 일사팔 배당을 받았는데 일사팔 배, 일사팔 배당 어, 요거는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언더가 좋겠네요. 네. 토론토 역배까지도 가능성 있는 배당이죠. 일사팔에 이공오인데 일사팔에 이공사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다음 경기 크리블랜드 대 시카고 화이트 일사칠에 이공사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사칠에 이공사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다음 경기 팔십칠 번 북중미 리그컵 신시내티 대 내슈빌 일육팔에 삼육공 삼육공 배당을 받았으니까 요렇게 봤을 때 여기 삼육공이면은 승의 핸승을 갈라 그랬는데 이 일팔구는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배당이 영이고 햇무배당이 오일 때 역배 프렌 어느 반은 오바 보도록 할게요. 내슈빌 프렌 오바. 다음 경기 콜럼버스 크루 대 미네소타 일칠육에 삼오오 삼삼오 배당을 받았는데 굉장히 애매한 배당을 받았어요. 네. 일칠육 승에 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반은 오바 보도록 할게요. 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텍사스 대 마이애미 일오육에 어, 일사육. 이 배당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일칠육, 일칠육이고 여기가 일사육이기 때문에 오바 경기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승패보다는 그냥 오바만 추천을 할게요. 이거는.
다음 경기 미네소타 대 어, 애리조나 일육오 일팔구. 일팔구 배당은 프렌 일팔구가 들어오는 배당인데 역배 일팔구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죠. 어, 일삼구 배당인데 어, 지금 구십구 배당이에요. 구십구. 구십구 배당에 오십의 갭차가 있고 여기는 일육오에 이사공 승의 핸승 배당은 맞아요, 이게. 그래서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배당이니까 이거 같이 안 줄 것으로 보여지고 승의 핸승 보도록 할게요. 원래 일삼구에 일육육 쌍수가 원래 핸승이 많이 뜨는데 일, 지난번에도 설명했듯이 일육오, 일육육, 일육칠까지도 어, 이사공의 핸승이 들어오는 걸 어, 확인을 했습니다. 어, 여기 일사팔에 이공오는 공짜죠? 네. 언오버 봤을 때 오버. 다음 경기 일사육에 어, 콜로라도. 이거는 역배 쪽으로 봐야 되겠죠? 역배 프렌 언오버 봤을 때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시애틀 승의 핸승. 어, 여기 프렌 일사팔 있네요. 그러면 요거는 좀 달리 봐야 되겠, 달리 봐야 되겠죠. 일반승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도 어, 프렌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칠일 가는 것보다는 이 경기는 조금 양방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일반승의 프렌은 이렇게 어, 홈 십사 풀, 풀, 프렌 일사팔하고 원, 원정 일사구는 이제 믿음으로 가는 거죠. 신앙으로. 네. 다음 경기 샌디에이고 대 엘에이 다저스. 엘에이 다저스가 일칠구, 일삼사, 일삼사 승의 핸승 오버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백십일 번 여자 월드컵 스위스 대 스페인 경기 팔삼공에 사이오 일이육 배당인데 이구오 배당이기 때문에 햄무에 가장 가까운 배당이 아닌가 싶어요. 프렌 이 점 오 프렌 이렇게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언오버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피비는 안 떴고요. 여기서부터는 배구하고 농구 뭐 야구 뜨는 게 아무것도 없죠. 여기서부터는 축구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백이십사 번 여자 월드컵 일본 대 노르웨이 일육오에 삼이오 사이오 배당을 받았어요. 삼이오 사이오 같이 주니까 저는 작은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육 구간 대 역배 구간은 맞아요. 사이오, 사삼오, 사사오까지 이렇게 있겠죠. 근데 역배 구간까지는 아닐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쨌든 언오버 구간 때는 오버 구간이 맞네요. 어, 저는 이거 역배 보도록 할게요. 역배. 오버니까 역배 보도록 할게요. 이 대 이는 사실상 조금 보기 힘들고 뭐 삼이오냐 사이오냐 봤을 때 저는 어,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풀엔 가시면 되겠죠. 다음 경기 쇼난 대 히로시마 일, 일칠육에 삼사오 삼사오 배당을 받았으니까 삼사오 무승부 봐야 되겠죠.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 다음 경기 나고야 대 니가타, 니가타 역배 보도록 할게요. 일칠공이니까 반대. 원래 반대값은 곱하기 이 값이 승엔승 값 삼일오하고 일단 삼일오가 맞아요. 삼일오하고 여기 위아래로 보면은 무배당인데 이십일 법칙이 안 맞죠? 그리고 승의 hen승 배당은 삼일오가 맞아요. 그리고 곱하기 이를 했을 때 역배값이 나와야 돼요. 삼사공. 근데 굉장히 높게 책정돼 있고, 어, 여기 사십의 갭차가 있고 일팔사 곱하기 이 했을 때, 어, 삼육공, 삼육팔이죠. 삼육팔인데도 십이의 갭차. 그래서 사십 플러스 십이 하면은 오십이에요. 오십이 나누기 이 하면은 이십육 정도의 갭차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역배보다는 나고야 hen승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칠, 오바 배당이니까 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수원 대 수원 에프씨 경기입니다. 일팔구에 삼삼공에 어, 삼일오 배당. 이건 역배 봐야 되겠죠. 이거 삼, 일팔구에 삼육오는 너무 높게 책정되어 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일육오냐 삼육오냐 그럼 작은 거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역배 언오바는 어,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칠일, 일팔일, 예, 오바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전남 대 부천 경기입니다. 어, 삼칠오, 삼이오, 사일오, 일오육 배당인데 <clears throat> 사일오 승, hen승은 살짝 높게 측정돼 있고 일단은 이십일 법칙이 안 맞아요. 그래서 어, 부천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역배 풀엔의 언더 영 대 일. 다음 경기 대구 대 울산 경기입니다. 삼사오에 삼삼오에 일칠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삼오, 삼사오 대구가 정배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칠칠 프렌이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일단은 오바 경기로 봐야 되겠습니다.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 대구의 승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부산 대 천안 경기입니다. 어, 일사공에 일사공이냐 이사공이냐 이렇게 나왔을 때 지난번에 뭐 일사공 저건 안 들어왔으니까 어, 이사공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요. 어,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삼 점 구공인데 삼 점 팔공 십의 갭차가 있겠고 삼팔공, 오팔공 이렇게는 이의 갭차가 있어요. 앞, 앞 숫자가. 그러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 풀엔의 언오바는 언더 경기네요. 일 대 일 볼게요. 다음 경기 백칠십팔 번 K리그투 김포 대 안양 경기입니다. 원정 이 배당은 좀 저는 안 믿는 편이긴 하죠.
사일공에 삼육공에 일오구, 삼일공 이렇게 사일공 핸승 값이랑 삼일공 값이 같이 줬을 때는 역배 보시면 됩니다. 역배 풀엔 언오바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백이십육 번 네덜란드 대 남아공 일이오 배당에 오육공에 구구공. 아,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난해한 배당인데 언오바는 또 삼 점 오 기준점을 줬어요. 삼 점 오 기준점인데 일육육에 일팔칠 오바일 가능성이 있겠고요. 이 경기 남아공 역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일이오 배당이 마음에 안 들어요. 네. 남아공 역배 보도록 할게요. 이 대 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백칠십일 번 제이리그 가시마 대 삿포로 경기 일구육에 삼사공에 이구공, 어, 삼칠오에 삼팔공에 일육일. 이거는 삼사공 무승부 쪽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언오바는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일육일에 일, 일육이라서 일의 갭차가 나죠. 그러니까 이 경기는 어, 원래 배당상으로는 오바인데 언더 보도록 할게요. 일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일 대 일이 지-, 지금 굉장히 많아 보여요. 일단은 스웨덴 경기 일구오에 삼 배당 삼삼공이니까 무승부 풀엔에 이 점 오 풀엔, 어, 이 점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 볼게요. 그쵸. 네. 다음 경기 요코하마 대 비셀고베. 비셀고베 일오공은 어, 믿음이 없죠. 근데 일오공, 이오공, 삼오공 이렇게 주는 거 있어요. 그래서 승해, 핸승 같이 나온 경기들이 많이 있죠. 언오바는 언더 보겠고요. 영 대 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우라와 대 요코하마 이 점 이이 배당에 삼사오에 이사오 배당을 받았어요. 삼사오에, 그러니까 되게 양날의 검이죠. 이 점 이이에 삼사오에 이사오니까 쌍수니까 일단은 반대값 보고 이사오니까 어, 이사오, 삼사오 이렇게 봤을 때는 작은 걸 봐야 되는데 사 배당, 사 배당 일사팔을 줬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사일오, 사, 사삼공에 사일오, 이 점 이. 아, 이 점 이 승의 핸승은 사실상 좀 보기는 힘들 것 같고요. 어, 프렌의 오버 보도록 할게요. 요코하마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이. 다음 경기 가와사키 대 감바 오사카입니다. 핸승 봐야 되겠죠. 승에 어, 일육이에 삼이공인데 여기 삼이공, 일 점 육이에 햄무 배당이 삼이공인데 그러면은 핸승 보는데 햄무 보는데 어, 이구공이니까, 네, 삼사공이니까 햄무, 햄무 말고 핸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겠고요. 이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나왔네요. 어, 이 점 이이 배당에 삼일공에 이육오. 어, 이 경기도 일사칠. 어, 역배 보도록 할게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대 이.
네. 세레소 오사카 일구육, 일구육 배당은 저는 다 무봐요, 무조건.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삼십의 갭차는 있고 내려오는 일정배예요. 그래서 일육일이 들어올 수도 있고 들어오면은 햇무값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어, 곱하기 이를 하고 더하기 오를 했을 때, 어, 삼팔오, 삼팔오, 삼구오 거의 핸스값은 비슷해요. 비슷한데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무승부 풀엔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 볼게요. 이삼사오 배당이네요. 예, 여기 일사, 일사공 삼 배당에 여기는 일사사 배당이어야 되는데 일사사는 아니죠. 그래서 일 점 오일, 그래도 이구공 안 맞고 이사공, 이사공 배당에 삼구오는 안 맞죠. 여기 삼구공이어야 되는데 일단은, 어, 오의 갭차가 있고, 어, 홈이 정배일 때 햇무 배당은 영으로 끝나야 돼요. 오, 오보다는. 그래서 보통은, 어, 영으로 끝나는 게 맞겠고, 어, 이 원정 이오공이기 때문에 후쿠오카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입니다. 일 대 이. 다음 경기 전북 대 인천 경기 일칠칠 쌍수를 받았고 미러 배당이에요. 어, 숫자를 이렇게도 주고 이렇게도 주네요. 여기서 승의 핸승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역배를 볼 것이냐. 쌍수 쌍수니까, 어, 승의 핸승은 여기는 삼 일 오 배당이 맞는데 이 경기는 저는 인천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승 풀엔 언오바는 일칠칠 일칠칠 일칠칠이니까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할게요. 일 대 삼 인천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사오에 이삼삼 배당을 받았어요. 사팔오에 사일공 일사삼, 어, 사 배당 사 배당 일 점 사구가는 이렇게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삼삼이구 이사오니까 중간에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어, 이 대 이 무승부보다는, 어, 아, 이 대 이 같아요. 네, 이 대 이. 다음 경기 제주 대 강원 경기입니다. 제주 일칠구 배당을 받았는데 일 점 칠구간 이건 역배 봐야 되겠. 역배 보기에는, 어, 현재 배당으로서는 제주 승은 없어 보이는 게 맞아요. 삼사오 삼사오를 같이 줬는데 일칠구를 줬어요. 일칠구 보면은 반대값이 삼사오가 떠야 되는데 삼사오거나 일팔, 일팔공이 보면 역배, 역배 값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현재 배당 값으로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겠고요. 음, 언더 보도록 할게요. 영 대 이 이렇게. 다음 경기 김천 대 성남 경기입니다. 일오칠에 삼오오에 사삼오. 내려오는 일정배는 맞죠. 내려오는 일정배인데, 어, 이칠공에 삼오공 이공삼 들어오면은 햇무 가능성이 있겠고 무배당, 무배당이 오고 햇무배당이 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승의 핸승 값은 좀 보기 힘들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이공삼 배당이 굉장히 근접한 배당이에요. 여기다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삼 점 오삼이에요. 이의, 이의 갭차밖에 안 나요.
배당 공식으로 따져보면은 이의 갭차밖에 안 나는데 일오칠에 삼오공, 어, 삼오공 햄무도, 햄무값은 맞아요. 그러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 또는 햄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 저는 이공삼 보고, 어, 삼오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다음 경기 삼백이십육 번 커뮤니티 실드 맨시티 대 아스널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뭐 우승팀, 우승팀하고, 어, 에프에이컵 우승팀, 우승팀끼리 붙는 거죠. 근데 둘 다 맨시티가 우승했기 때문에 이 위 팀인 아스널이랑 붙게 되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일육일에 삼육공에 사 배당을 받았는데 이거 보시면은 삼육공, 삼육공 같이 주어졌죠. 그러니까 승의 핸승, 헌오바는 오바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 대 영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네, 경기는 많이 없었는데 축구로만 이렇게 본 건데 지금 전체로 봤을 때는, 어, 뒤에 있을 엠엘비 물부, 물부 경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공짜 경기가, 공짜 경기들이 엄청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축구가 시작되고 나서도 우리가 이제 물부에 대해서 엠엘비죠. 예. <clears throat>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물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알아갈 필요성이 있는데 공짜가 많죠. 공짜. 공짜 다 챙겨가면서 축구, 축구에다가 플러스, 플러스만 시켜도 고배당이 됩니다. 고배당. 그러니까, 어, 물부 배당 보는 방법 저희 전, 전문가 베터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알아가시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고 기대가 됩니다. 많은, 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